안녕하세요. 정우 이 호점 대표 김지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K5 SX 일 점 칠 디젤 노블레스 차량이고요. 노블레스라고 하면 가장 윗등급이에요. 이게 신차가가 거의 삼천이백삼십일만 원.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축이거든요. 중형 치고는 굉장히 비싼 차량이었고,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천십오 년 구월 등록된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 키로수가 좀 있어요. 십이만 팔천 킬로, 십이만 팔천 킬로고, 그리고 사고도 조금 있습니다. 뭐 무사고로 들어가긴 하지만 교환 있는 곳이 이제 앞선박이라고 하죠. 흔히 말하는 앞선박, 본넷, 양쪽 휀다, 그리고 서포터 이렇게 교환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싸겠죠. 이게 사고 없고 깨끗했다면 한 천오백 이상 나와 있더라고요. 엔카에는. 저희 포, 저희가 판매할 금액은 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저렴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좋게 생각하면 앞에 깨끗해졌다. <laughs> 예, 그렇지만 그리고 깨끗해지면서 가격이 싸졌다. 나쁘게 생각하면 사고가 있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색깔은 좀 특이해요. 그냥 저는 이런 색 좋아하는데, 뭐 어두운 데서 보면 검정색 같지만 자세히 보면 뭐 깊은 바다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약간 뭐 다크 블루라고도 하고 뭐 ocean deep blue sea blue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여러 색, 조금 짙은 바다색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차량 정품 내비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거의 완전 풀옵션이에요. 풀옵션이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키로수, 아, 요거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디젤 차다 보니까 십육 점 오 킬로미터 나와요. 연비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차량 연식이 십육 년식인데 한 오, 육 년 타면서 십이만이면 그래도 만, 아, 엄청 많이 뛴 편은 아니네요. 한 이만 정도? 이만에서 이만 오천 정도 뛰셨네요. 장거리 출퇴근을 하지 않았나 싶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됐고, 일단 외관 상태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예, 본넷은 깨, 아, 이게 그거 아시나요?
모르죠.
이게 <laughs> K5의 에스엑스랑 엠엑스가 있어요.
엠엑스.
저 무슨 차이인지 오늘 이거 보면서 알았어요. 아, 원래 아, 아셨어요?
아니요?
범퍼만 달라요. 범퍼 모양만 다릅니다. 굳이.
굳이 왜?
그래서 더 혼동만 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저는 뭐 큰 차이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냥 범퍼 안개등이랑 이 약간 디테일적인 부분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차이점이 없다고 합니다. 요건 그러니까 뭐 크게 염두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범퍼만 바꾸면 이건 엠엑스가 되는 거예요. 그거 차이밖에 없습니다.
아, 딱, 딱히 뭐 옵션 차이 이런 건 없는 거잖아요.
예, 그런 거 없더라고요. 아예 똑같아요. 그냥 범퍼만 다릅니다. 이게 젊은 사람들 취향이다 보니까 약간 입맛을 다르게 하려고 한 것 같긴 한데 뭐 성공했을지 모르겠어요. 네, 일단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범퍼 깨끗하고요. 라이트, 뭐 그릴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본넷은, 본넷은 스톤 칩은 조금씩 있네요. 제가 볼 때 고속도로 출퇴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디젤 차량이기도 하면서 키로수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조금씩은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펜다 부분 뭐 크게 문제되는 곳 없고요. 앞에 앞바퀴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한 만 킬로 정도 뛰시고 한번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휠 데미지 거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깨끗하고요. 앞뒤 문자. 어, 이분도 뭐 아파트에 안 사셨나? 왜냐면 아파트 거주하면 문콕이 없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문콕이 거의 없고, 뒷바퀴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이 친구 전륜 아닙니까?
그쵸? 전륜이에요.
그럼 앞바퀴가 조금 더.
아마, 예, 좀 더 타시, 한번 바꿔서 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앞뒤를 한번 바꾸면 거의 끝까지 같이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엔다 깨끗하고요. 아, 여기, 여기, 아, 뭐 묻은 거네.
어우.
뒷 범퍼도 뭐 문제되는 거 없습니다. 깨끗해요. 뭐 연, 연식이랑 키로수가 조금씩 있으니까 뭐 잔, 잔 스크래치는 살짝 살짝 보이거든요. 그런 거 말고는 깨끗하고, 일부러 이걸 붙여 놓으셨네요. 옵티마.
그러니까 왜 굳이?
<laughs> 그러게요.
<laughs>
굳이 옵티마.
네, 굳이. 여기도 막.
이게 수출형은 옵티마로 나오거든요.
그렇죠. 네.
수출형 옵티마인데, 그리고 트렁크는 붓칠이 한 두 군데 들어갔어요. 제가 볼 때 뭐 약품 처리가 잘못된 건지 이쪽에 붓칠 두 개 들어간 거 참고해 주시고요. 트렁크 공간 매우 넓습니다. 뒤에 뭐 요즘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없죠. 대신에 저기 공기 넣을 수 있는, 예, 공기돌이 같은 거 있어요.
공기돌이? 네.
이런 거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 와, 이 차에 그러고 또 제가 시그니처라고 뽑고 싶은 거 후퍼옵틱.
어.
예, 굉장히 좋은 썬팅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장거리 출퇴근을 하신 짐작을 한 게, 왜냐면 차에서 오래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뭐 썬팅도 좀 좋은 걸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뒤엔다 뭐 크게 문제되는 곳 없고요. 뒷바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휠 데미지는 뭐 크진 않은데 조금 조금씩 있어요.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앞뒤 문짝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게 뭐 문콕이나 그런 거 없는데 요, 여기는 살짝 있네요. 보일까요? 예, 잘 보이진 않을 텐데 살짝 있습니다, 여기.
이건 뭐.
아, 요건 기름, 기름 묻은 것 같아요.
아,
앞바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데미지는 이쪽에 살짝 있네요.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뒷좌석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예, 뒷좌석 착좌감 나쁘지 않고, 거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혼자 장거리 출퇴근을, 출퇴근이 아니라 출퇴근, 출퇴근을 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뒷좌석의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다시피 거의 새 거예요, 새 거. 그리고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어서 되게 좀, 전 브라운 시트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밑에도 코일 매트인데 일반 코일 매트가 아니라 밑에 또 뭐 깔, 깔판이 있는 듯한 코일 매트 좀 고급으로 했고요. 옵션도 좀 풀옵션 쪽에 가깝고, 브라운 시트에 겉에, 겉에 색깔도 또 특이하지만 또 이쁜 색. 되게 좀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좀, 아, 뭐라고 해야지? 느낌 있는 차? 좀 중형이지만 느낌 있는 차라고 보여져요. 뒤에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송풍구 달려 있고, 그쵸.
아, 요 등급에선 풀옵션이라고 아까 말씀.
요 등급에선 풀옵션이에요. 거기에 지금, 왜냐하면 옆에 햇빛 가리개도 대형에만 있거든요, 대부분.
아, 그렇죠.
예, 요거 햇빛 가리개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예, 햇빛 가리개도 있고.
확실히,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깔끔하고 투 채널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그러게 되게 좋네요, 이거. <laughs> 지금 찍으면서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게 중간에 이게 잘린 게 아니라 완전 오픈형이라 개방감이 좀 많이 있어요. 뒤에 탔는데도 좀 개방감이 좀 좋습니다. 휴가 가실 때 좀 더, 좀 더 답답할 때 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앞자리 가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전동접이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들어가 있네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D컷 핸들이에요. D컷 핸들이고, 그리고 또 여기도 까져 있는 거 보니까 열, 열선 핸들이 있네요.
아, 중요하네요.
예, 열선 핸들이 있네요. 열선 핸들이 있고, 그리고 정품 내비예요. 그냥 싸지 내비 아니라 정품 내비 달려 있고요. 어, 어, 유보 내비네요. 유보, 유보 정품 내비. 이게 한 백구십 정도 할 거예요.
아, 그렇죠. 이거 참 편리합니다.
예, 백구십 정도 한, 예. 저는 안 써봤는데, 일단, 이, 뭐, 원격 시동도 된다고 한 것, 예, 원격 시동도 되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아, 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이 요거 하나 빼고 다 꽉 차 있어요. 거의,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하나는 뭘까요?
그러게요. 왠지 이게 smart cruise control은 안 들어가겠죠, 따로? 아니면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은 좀,
Around view?
어, 아무튼 그런 이유이자.
Around view, 네, 일단 요거 하나 빼고 다 들어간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차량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생각보다는 어, 브라운 계열이라 그런지 되게 깔끔한 느낌이고, 대시보드 커버도 해, 해 놓으셨어요. 대시보드 커버 해 놓으셔서 뭐 겨, 여름에 여기 되게 뜨겁거든요. 그것도 차단이 되고, 일단 디젤 차량이지만 그래도 엔진 소리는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생각보다 크진 않고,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지금 알피엠 정, 적정량 계속 유지해주고 있고요. 떨리거나 그런 거 보이지 않아요. 예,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 부드럽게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미션 상태 한번 볼게요. 미션은 뭐 좀 오버, 오버 섞어서 약간 거의 새 미션 느낌이거든요. 왜냐하면 변속하면서 약간은 충격이나 지연이 느껴질 법도 한데 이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정말 예민하신 분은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는 안 느껴지네요, 지금. 크게 문제되는 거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실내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K5 차량 엔진룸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 양 풀 이상으로 잘 차 있고요. 색깔 한번 볼게요. 색깔도 뭐 이염되거나, 아, 잘 안 보이죠? 라이트를 가져, 가져올까요?
아, 요, 요, 요쪽에서 보면
색깔도 양호해요. 뭐 이염, 이염된 거 없고 깨끗합니다. 와우! 어우, 엔진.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검었습니다. 이게 안 좋아서 검은 게 아니라 조금만 타도 이렇게 검해져요. 엔진 오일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딱 풀까, 풀 이상으로 차 있네요. 엔진 오일량 충분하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도 충분히 있습니다. max, 거의 max 가까이 차 있어요. 깨끗하고요. 뭐 딱히 문제된 부분은 없어 보이고, 엔진 여기 사이사이에 보시면 이런 거 약간 누유가 있으면 이런 게 때가 껴서 좀 뭐라고 해야 돼요?
슬러지, 카본.
예, 슬러지나 먼지가 껴 있거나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 보이지 않고 깨끗한 편입니다. 뭐 참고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 어, 엔진룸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네, K5 차량 하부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처음 쓰는 건가? 라이트. 어, 머플러 부분 연철도 아직, 연철이 쌓여 있을 텐데 그것도 아직 부식이 안 될 정도로 뭐 연식이 오래 안 됐으니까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 쇼바나 스프링 부분에 뭐 오일이나 이런 거 묻어 있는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부싱에도 뭐 크게 문제돼 보이는 부분 없습니다. 고무 부싱들도 깔끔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깨끗합니다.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이쪽 등속 조인트 부분에도 뭐 터지거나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거 보이지 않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뭐 미션이나 엔진 쪽에 누유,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거든요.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발전기도 갈았나? 발전기를 한번? 깨끗하네요. 발전기도 깨끗하고, 오일팬 쪽 한번 볼게요. 오일팬이 어이씨, 이거 다 싸놔서 잘 안 보이네. 이거를 오일을 갈 때 이걸 뜯어야 되네. 오일팬이 지금 안 보여요. 네, 이쪽에 봤을 때 엔진이랑 미션 연결 부분도 뭐 문제되는 거 없고요. 깨끗합니다. 하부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K5 에스엑스 일 점 칠 디젤 노블레스 차량 보셨고요. 이천십오 년 구월 등록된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 그 앞산박 사고 있어요. 어, 본넷, 양쪽 휀다, 그리고 서포트까지 그렇게 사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정품 내부의 파선에 뭐 여러 가지 다 들어갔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차가가 삼천이백삼십일만 원입니다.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기본 모델이 아마 이천사백부터 시작일 거예요. 그러니까 옵션을 굉장히 많이 넣은 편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 판매 가격 천삼백삼십만 원이에요. 천삼백삼십만 원이고 지금 거의 그러면 이천만 원 가까이가 감가가 된 겁니다. 삼천이백에서 천삼백. 예, 메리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천까지 다운이 된 이유는 여러 가지 있어요. 키로수도 어느 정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앞산박, 앞산박을 너무 강조하네요. <laughs> 나쁜 점인데 계속 강조하네요. 앞산박이 뭐 그렇다고 엔진룸까지 들어온 사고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차량 어디든지 배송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삼 일 안에 무조건 반품 받아드립니다. 뭐, 뭐 단순 변신도 상관없어요. 가져왔는데 뭐 색깔이 갑자기 어? 바다색이랬는데 내가 보기엔 파란색이야. 그래서 반품할 거야 해도 받아드립니다. 걱정 안 하-, 안 하셔도 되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